장애인 누림통장 대상 연령 확대로 청년 자산 형성 지원 강화. 경기도. 경기도가 십구 세부터 이십삼 세까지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장애인 누림통장 신청 범위를 확대한다. 사월 오일부터 삼십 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스물네 개월 동안 매달 십만 원을 저축하면 도와 시군에서 같은 액수를 추가 지원해 최종적으로 약 오백만 원을 마련할 수 있다. 본 사업은 중증장애인 청년의 자산 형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며 자세한 사항은 지역 장애인 복지종합지원센터에 문의하면 된다. 경기도 장애인 누림통장 대상 십구 세에서 이십일 세에서 십구 세에서 이십삼 세로 확대. 와, 진짜 대박 소식이야. 경기도가 장애인 청년들을 위해 진짜 멋진 걸 해준다고. 이제 열아홉 살부터 스물세 살까지의 중증 장애인이라면 간지나는 이 누림통장을 신청할 수 있게 됐어. 원래는 스물한 살까지밖에 안 됐는데 범위가 더 넓어진 거지. 매달 십만 원씩만 꾸준히 저축하면 경기도와 시군에서 똑같은 금액을 얹어주는 거야. 이 말인즉슨 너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꼬박꼬박 하면 결과는 화끈하게 오백만 원이 되는 거지. 게다가 이걸로 자립할 기회도 커지고 뭔가를 시작할 수 있는 바탕이 되니까 이거 진짜 감동이야. 이제 시청자 여러분이 진짜 관심 가져야 할 부분이야. 단순히 돈을 모으는 거 넘어서 중증 장애인 청년들이 사회에 발을 뻗을 수 있게 도와주는 정책이란 거지. 어디 그뿐인가. 여기에 더해 기존에 배워놨던 기술이나 새로 배우고 싶은 기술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도 되니까 사랑하는 장애인 청년들에겐 진짜 복이 터진 거 아닐까. 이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를 꿈꾸는 건 더 이상 꿈만은 아니게 됐어. 이게 바로 우리 경기도의 힘이자 우리 사회가 단단히 한 발짝 나아가는 거잖아. 게다가 신청도 엄청 간단해. 사손쉬운 신청 방법도 있는 거야. 사월 오일부터 삼십 일까지 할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혹시라도 방법이 궁금하다면 지역 장애인 복지종합지원센터에 연락하면 된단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너, 만약 자격이 되거나 주변에 해당되는 친구나 가족 있으면 어서 공유해줘. 이 좋은 기회 절대로 놓치면 안 돼. 이거 실화냐고? 응, 실화야. 그러니까 경기도 청년 중증 장애인들 모두 모두 신청하러 가자.